네, 요거 이게 저기
와, 이것도 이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갔나 봐.
어? <laughs> 커요, 통발이. 걸렸어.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이게 뭐야 이게. 아우, 징그러 씨.
예.
징그럽다, 징그러. 적당히 들어가 있어야지.
얘, 이 통발은 끄집어내는 게 없어, 지퍼가.
뭐 없어?
지퍼가 없어가지고.
왜 접어서 그러면 쏟아야 돼? 구멍으로?
예, 접어서 쏟는 건가? 끄집어내는 게 없어, 지퍼가.
뭐 없어?
지퍼가 없어가지고.
왜 접어서 그러면 쏟아야 돼?
예.
징그럽다, 징그러. 적당히 들어가 있어야지.
<laughs> 얘, 이 통발은, 예, 요거. 이게 저기,
와, 이게 뭐야 이게. 아우, 징그러 씨. 아, 이것도 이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갔나 봐.
어? <laughs> 커요, 통발이. 걸렸어. 뭐야, 뭐야, 뭐야.
이야.